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자, 행복한 일요일.
네네네. 일요일
점심이네요.
맞아요.
네, 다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저녁이 남았으니까 아직 행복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잠시 후에 한 그 옛날에 개그 콘서트 하던 시간이 몇 시였죠?
개그 콘서트가 옛날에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
이제 그쯤 되면 좀 우울해지기 시작하죠.
아,
네, 개그 콘서트에서 마지막 빠밤빰 빠밤 이 노래가 나올 때쯤 울고 계셨나요?
네. 네?
울고 계셨나요? 어릴 때?
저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울고
옛날이어서.
저도 너무 어렸을 때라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좀 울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그쯤이 되면 우울해지지만.
그쵸? 형님 우울했어요?
전 너무 우울했어요.
진짜요? 아.
일요일에 해가 넘어갈 때쯤 한번 우울했는데 오늘은 아직 지금 아직 점심이고 해가
아.
그렇죠.
반짝반짝하고 맛있는 저녁을 먹을 수 있고.
네. 그렇죠. 아직도 이 공연이 끝나지 않았고 앵콜이 남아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그
그렇죠.
행복해!
행복한 에너지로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행복한 앵콜을 할 차례인가요?
그렇죠.
네.
자, 행복한 앵콜에서 우리가 다 같이 만두를 만들어 볼 텐데, 여러분 아까 저희 치치가 맛있게 먹었던 만두를 이렇게 손으로 같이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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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두를 만든 다음에는 저희가 반짝반짝 할 건데요. 이렇게 남는 손으로 반짝반짝 해주시고, 카메라 때문에 손이 없으신 분들은 머리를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다리를 이렇게 해주셔도 그렇죠.
네, 그리고 노래를 네, 그렇죠. 노래를 또 아시는 분들은 또 따라 불러주셔도 되고.
네, 노래를 아시는 분들은 함께 얼마든지.
네. 그리고 혹시 좀 일주일 동안 스트레스 많이 쌓이신 분 계신가요?
네!
계, 계신가요?
네!
계시다면 소리 질러!
와!
아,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네요. 그러면은 그 노래 중간에 제가 한번 함성을 부탁드리면은 그 쌓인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릴 수 있도록 다 같이 함성을 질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귀여워가지고. 자, 다 같이 만두 가보겠습니다. 자, one,
Two, 만두, 콜롬비아 딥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네, 지금부터 만들 거예요. 다 같이 맛있는 만두, 맛있는 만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한번, 한번, 한번 더.
더 볼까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네, 이제 마지막 노래만을 남기고 있, 남겨놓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아까 부탁드렸던 거 지금 할 차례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소리 질러!
Mio mamma mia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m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일요일 날 어디로 갈까요?
아, 어디로 갈까요? 이제 공연 보고 나, 나가면
많이 허기지실 거예요.
아, 밥집으로 갈까요?
밥집으로.
아, 배고파요?
저는
저도 진짜
저도 배고파요. 그래요? 밥집으로 다 같이 가시죠.
밥집으로 이렇게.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자, 그럼 밥 얘기하기. 일요일, 어, 뭐 제가 하는 거예요?
어, 네가,
아, 오케이. 자, 일요일 낮엔 다 같이 맛있는 밥집을.
감사합니다. 주말 마무리 잘하세요.
맛있는 거 드세요.
맛있는 거 드세요.
파이팅!
제일 맛있는 사람.